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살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2024년 59회차 14경기 전격대 분석해왔고요. 59회차 보니까 EPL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 7경기, 그리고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5라운드 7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1번 경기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대 입스위치 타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2승 1무 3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웰백 선수죠. 어느덧 34살 노장 선수임에도 이번 시즌 2골 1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브라이턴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카디오글루 선수 부상, 핵심 윙백 밀러 선수 부상, 전핵심 라이트백 벨트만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비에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오라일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마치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입스위치 타운 리그에서 1무 2패 17위에 위치했고, 입스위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슈모딕스 선수죠. 야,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는데 그 한 골이 맨시티전 골이에요. 지난 시즌 블랙번 로버츠 소속으로 2부 리그 27골로 득점왕 차지했던 선수죠. 입스위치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히르스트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클라케 선수 부상. 이게 좀 큰데 주전 핵심 레프트윙 브로드헤드 선수가 부상이에요. 지난 시즌 21골 뽑아냈던 선수인데 일단 부상으로 이탈해 있고, 주전 핵심 라이트윙 번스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브라이턴이 이번 시즌 휘르첼러 감독 조련하에 2승 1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며 초상승세를 달리고 있고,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에 우려되는 부분은 있지만 입스위치 타운이 이번 시즌 무승에 그치며 여전히 수비 불안감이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강령까지 홈발까지 있는 홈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한 골차 진다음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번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레스터시티 경기네요. 일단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리그에서 1무 2패 16위에 위치했고, 크리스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테타 선수죠. 프랑스 국적 선수 이번 시즌 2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크리스탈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프랑카 선수 부상, 핵심 중앙센터백 리아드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레스터시티 리그에서 1무 2패 15위에 위치했고, 레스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제이미 바디 선수죠. 무려 10시즌째 레스터에서 뛰고 있는 팀의 핵심 간판 공격수, 이번 시즌 또한 한 골 기록하고 있고, 레스터시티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다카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크리스탈 팰리스의 이야구세와 함께 레스터시티가 풀럼전 원정 경기 패배에서 보듯이 원정 경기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크리스탈로서는 공격 에이스 에제가 지난 첼시전 1대1 무승부 골맛을 보며 쾌조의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기 때문에 공격력에서 갈릴 한판 승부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풀럼 대 웨스트햄 경기네요. 일단 홈팀 풀럼 리그에서 1승 1무 1패 12위에 위치했고 풀럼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윙어도 같이 볼 수 있는 이워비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고 풀럼에서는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고 반면에 원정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1승 2패 13위에 위치했고 웨스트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보웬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5시즌째 웨스트햄에서 뛰고 있고 이번 시즌 2골 기록하고 있네요. 웨스트햄에서는 핵심 레프트백 크리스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최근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풀럼이 2연승으로 절대적 우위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풀럼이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에스파뇰 대 데포르티보알라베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스파뇰 리그에서 1승 1무 2패 14위에 위치했고 에스파뇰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푸아도 선수죠. 지난 시즌 에스파뇰이 2부 리그에 있었는데 미국 국가대표 선수인데 2부 리그에 있을 당시 16골 2도움 뽑아냈네요. 이번 시즌 득점은 없어요. 에스파뇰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엑스포시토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칼레로 선수 부상, 전핵심 중앙 센터백 카브레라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데포르티보알라베스 리그에서 2승 1무 1패 6위에 위치했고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비센테 선수죠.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네요. 그래서 결론은 에스파뇰이 최근 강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비기는 등 1승 1무로 상승세를 타고 있고 데포르티보 알라베스도 최근 강호 레알 소시에다드 원정 경기를 승리하는 등 리그 2연승으로 두 팀 모두 상승세를 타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파뇰이 최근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와의 홈경기 3연승을 비롯해갖고 무려 10년 가까이 홈에서 패배가 없을 만큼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이 에스파뇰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팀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네요. 아스톤빌라 대 에버턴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2승 1패 7위에 위치했고 아스톤빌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와킨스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19골 13도움 기록했고 이번 시즌 또한 1도움 기록하고 있네요. 아스톤빌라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카마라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카를로스 선수랑 밍스 선수도 부상이고 주전핵심 라이트윙 베일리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백 캐시 선수 부상, 넘버 2 골키퍼 올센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에버턴 리그에서 3전 전패 꼴찌에 위치했고 에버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칼버트 루인 선수죠. 이번 시즌 한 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에버턴에서는 핵심 공격수 브로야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브랜스웨이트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백 패터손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체르미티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아스톤빌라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아스톤빌라가 2승 1패로 나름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반면에 에버턴은 리그 3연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 아스톤빌라가 전력 누수가 심각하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이 있으나 강력한 홈발이 있기 때문에 홈팀 아스톤빌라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6번 경기네요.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세비야 대 헤타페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세비야 리그에서 2무 2패 19위에 위치했고 세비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로메로 선수죠. 이번 시즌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세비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로콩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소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바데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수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니게즈 선수 징계 결장으로 빠지네요. 반면에 원정팀 헤타페 리그에서 3무 16위에 위치했고 헤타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우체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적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기록하고 있고 헤타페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마요랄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세비야의 약 우세와 함께 최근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세비야가 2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분명 세비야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세비야가 시즌 개막 후 무승에 그치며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헤타페 또한 최근 4경기 연속 무승부를 양산하고 있는 상황에서 세비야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본머스 대 첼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본머스 리그에서 1승 2무 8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세메뇨 선수죠. 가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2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본머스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빌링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우냐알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아담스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첼시 리그에서 1승 1무 1패 11위에 위치했고 첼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콜 팔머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22골 11도움. 이야, 많이 넣네. 리그 22골은 리그 득점순위 단독 2위였어요. 이번 시즌 또한 한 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첼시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리스 제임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핵심 라이트백이죠. 구스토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라비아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첼시의 약우세이긴 하나 첼시가 크리스탈 팰리스와 졸전 끝에 비기는 등 최근 두 경기 무승에 그치고 있는 상황에서 본머스가 이번 시즌 무패 행진을 달리며 상승세를 타고 있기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squad depth면에서 첼시의 약 우세이고 두 팀의 최근 5번 맞대결 첼시가 4승 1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첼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네요. 레알 소시에다드 대 레알마드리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레알 소시에다드 리그에서 1승 1무 2패 12위 위치했고 레알 소시에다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켈 오야르자발 선수죠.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스페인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11골 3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뭐 득점이 없네요. 소시에다드에서는 주전 핵심 라이트백 오드리오졸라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자카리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엘루스톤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브라이스 멘데즈 선수 부상이 좀 크네요. 핵심 라이트백 트라오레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안첼로티 감독의 레알 마드리드 리그에서 2승 2무 2위 위치했고 레알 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음바페 선수죠. 프랑스 최고 몸값 축구 선수잖아요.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3골 기록하고 있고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추아멘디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세바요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알라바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밀리탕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카마빙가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맨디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레알 마드리드의 야구와 함께 레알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무승에 그치며 원정 경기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기는 하나 레알 소시에다드 또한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리그 하위권 전력인 데포르티보 알라베스와 라요에게도 연이어 패배하는 등 홈 경기 부진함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레알 마드리드가 2연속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네요. 셀타비고 대 바야돌리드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셀타비고 리그에서 2승 2패 8위에 위치했고 셀타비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아스파스 선수죠. 무려 10시즌간 셀타비고에서 뛰고 있는 팀의 간판 레전드 공격수 무려 342경기 158골 뽑아내고 있네요. 어마무지하네. 이번 시즌 또한 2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셀타비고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도밍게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스웨드베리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곤잘레즈 선수 징계결장으로 빠지네요. 반면에 원정팀 레알 바야돌리드가 지난 시즌 2부 리그 준우승을 차지했었죠. 그래서 승격을 했는데 바야돌리드가 그래서 이번 시즌은 1승 1무 2패 15위에 위치해 있네요. 바야돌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실라 선수죠. 세네갈 국적 선수 지난 시즌 2부 리그 8골 2도움 기록하고 있는데 이번 시즌 무득점에 그치고 있어요. 바야돌리드에서는 핵심 레프트윙 아누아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산체즈 선수 부상, 야, 이 핵심 공격수 데수사 선수도 부상이네요. 그래서 약간 결론은 전력상 셀타비고의 야구와 함께 셀타비고가 이번 시즌 홈경기 2전 전승으로 홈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는 반면에 바야돌리드는 이번 시즌 원정경기 2전 전패 무득점 17점으로 원정경기 초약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셀타비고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네요. 야, 북런던 더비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대 아스날 경기네요. 빅매치입니다. 일단 홈팀 토트넘 같은 경우에 1승 1무 1패 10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손흥민 선수죠. 야, A매치 2연전, 야, 5만 원정 경기를 거의 풀타임으로 소화를 하고, 야, 런던으로 돌아가서 또 경기를 치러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엄청 힘들겠어요. 손흥민 선수 응원합니다. 뭐 팀의 주장이기도 하고 무려 9시즌째 토트넘에서 뛰고 있는 뭐 팀의 간판 주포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2골 기록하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솔랑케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벤탄쿠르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아스날 리그에서 2승 1무 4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부카요 사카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날은 전력 누수가 심각합니다. 주전 핵심 공격수 제수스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백 티어니 선수 부상인데 주전 핵심 수비수 토미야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외데가르드 선수가 A매치 기간 부상을 입었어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메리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칼라피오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라이스 선수도 지난 경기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 결론은 전력상 아스날의 약우세와 함께 토트넘이 최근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아스날이 이번 시즌 무패 행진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두 팀의 최근 4번 맞대결 아스날이 3승 1무로 천적의 모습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스날이 분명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아스날의 전력 누수가 너무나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이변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은 11번 경기 지로나 대 바르셀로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지로나 리그에서 2승 1무 1패 5위에 위치했고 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아벨 루이즈 선수죠. 이번 시즌 2골 기록하고 있고 지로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에레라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바르셀로나 리그에서 4전 전승 선두에 위치했고 바르셀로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선수죠. 폴란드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24골 9도움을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또한 5골 2도움 리그 4골은 리그 득점순위 단독 선두예요. 바르셀로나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로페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프랭키 데용 선수랑 가비 선수도 부상이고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아라우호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크리스텐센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바르셀로나의 약 우세이긴 하나 지로나 또한 최근 리그 2연승과 함께 최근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지로나가 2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바르셀로나가 시즌 개막 후 4연승의 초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지로나로서는 지난 시즌 공격을 이끌었던 이 도브비크 선수도 AS 로마로 떠났고 사빙요 선수도 맨시티로 떠났잖아요. 이 두 선수가 모두 떠난 상황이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원정팀 바르셀로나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황희찬 선수가 속해 있는 울버햄튼 대 뉴캐슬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울버햄턴 리그에서 1무 2패 18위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황희찬 선수죠. 지난 시즌 무려 13골 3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은 득점은 없네요. 울버햄튼에서는 핵심 공격수 칼라지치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트라오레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리그에서 2승 1무 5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이삭 선수죠. 스웨덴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23골 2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또한 1골 1도움으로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뉴캐슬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칼럼 윌슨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라셀레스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마일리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윌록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보트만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결론은 뉴캐슬의 전력 누수가 여전히 심각하기 때문에 우려되는 부분은 있으나 전력상 뉴캐슬의 약 우세와 함께 울버햄튼이 이번 시즌 리그에서 1무 2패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반면에 뉴캐슬은 리그 무패 행진을 달리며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라스팔마스 대 빌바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라스팔마스 리그에서 2무 2패 18위에 위치했고 라스팔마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미레즈 선수죠. 이번 시즌 2골 기록하고 있고 라스팔마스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야누자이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페이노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몰레이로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빌바오 리그에서 1승 1무 2패 12위에 위치했고 빌바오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산세트 선수죠. 이번 시즌 2골 기록하고 있고 빌바오에서는 주전 골키퍼 시몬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베르치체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데 갈라레타 선수 부상이에요. 그래서 결론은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존재하고 있는 상황에서 squad depth 면에서 빌바오의 약 우세와 함께 비록 빌바오가 이번 시즌 단 1승에 그치며 부진한 모습이긴 하나 라스팔마스는 이번 시즌 무승이네요. 무승 행진으로 극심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두 팀의 두 번 맞대결 빌바오가 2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때 원정팀 빌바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에서 2승 2무 3위에 위치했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그리즈만 선수죠. 무려 4시즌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뛰고 있는 팀의 간판 주포 프랑스 국가대표 선수 지난 시즌 무려 23골 8도움 기록했는데 이번 시즌 또한 1골 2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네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바리오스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헤이닐두 선수 부상이에요. 반면에 원정팀 발렌시아 리그에서 1무 3패 꼴찌에 위치했고 발렌시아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로페즈 선수죠. 이번 시즌 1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발렌시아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가야 선수 부상, 남바투 골키퍼 도메네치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아카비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카노스 선수 부상. 야, 이게 좀 큰데 팀 내 두 골로 맹활약 이어주고 있는 주전 핵심 공격수 듀로 선수가 빠졌네요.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 2승 2무로 나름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고 발렌시아가 시즌 개막 후 1무 3패로 최악의 모습을 선보이며 리그 꼴찌에 처져 있는 상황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최근 발렌시아와의 홈경기 4연승으로 초강세를 선보이고 있고 발렌시아의 전력 누수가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홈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4년 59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